안녕하세요. 식물나무 물주기 신기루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SP6 오렌지 S, S는 사이드, 즉 기존 포 시리즈, 거기 기존 오렌지 스틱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이렇게 꼽게 되어 있었는데요. 그렇게 꼽다 보니 이제 깊숙이 꼽았을 때 이렇게 호스가 좀 꺾일 수 있다, 그런 그 의견들이 좀 많아서 이제 새롭게 이제 측면에서 이렇게 측면에서 꼽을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리고 지지대도 기존 지지대보다 좀 더 짧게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주축지가 꽉 차면, 주축지 근처에 뿌리가 꽉 차면 잘 안 들어가서, 그래서 박을 때 좀 액을 먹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, 오늘 영상 찍는 이유는요, 지금 S가 훨씬 더 견고하고 좋습니다. 지지대 헤드는 동일하고요. 지지대가 훨씬 좋은데, 뭐든지 이렇게 장점만 있으면 좋겠지만 단점도 공존합니다. 기존 오렌지 스틱 오리지널 지지대 같은 경우에는 물 투입구가 직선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보입니다. 이렇게 뚫린 게. 그런데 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안 보입니다. 위에서 보더라도. 그래서 간혹 사출 과정에서 이제 얇은, 진짜 뭐 계란 피막처럼 얇은 피막이 있어서 이게 물이 조금 덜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제가 이제 첨부 영상 올리는데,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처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S의 장점은 보면은 이제 여기 삼 구역을 물 틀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제 화분 밖으로 물이 좀 튀어나갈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이거를 최대한 깊숙이 깊숙이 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유리하죠. 그래서 항상 큰 화분들 같은 경우에는, 그러니까 한 칠백 분 이상 큰 화분들은 기존 오리지널 버전이 유리할 수 있고요. 그 칠백 분 이하 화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S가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단지 그 단점은 아까 말했던 사출 과정에서 이거는, 이거는 뭐 기술적인 문제보다도 구조적인 L자 형태이기 때문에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요. 이거는 어떻게 최대한 제가 개선하고 개선 개선하더라도 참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이거는 조금 그럴 것 같고요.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장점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걸 유념하시고 이렇게 선택해서 S로 구매할 거냐 혹은 오리지널 버전으로 구매할 것인가, 그것은 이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